할렐루야. 11월 19일 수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학개서 2장 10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학개서 2장 10절에서 23절의 말씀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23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일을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르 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르를 길어 이른즉 20고르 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풍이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학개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에게 직접 말씀하여 주신 네 가지 말씀을 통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본문에서는 세 번째, 네 번째 말씀이 기록된 부분으로 학개서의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성전 재건이 끝나가는 그 시점에 단순히 건물이 완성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성전을 섬길 백성들의 삶 또한 거룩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는 먼저 제사장들에게 율법의 질문을 던집니다. 거룩한 고기가 다른 것에 닿아도 그 거룩함이 옮겨지지 않지만 부정한 것에 닿으면 그 부정함은 쉽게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거룩이 전하여지는 것보다 부정의 전염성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성전 재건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의 모습들 가운데 여전히 부정하고 불순종하는 모습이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식적 예배가 아니라 거룩한 삶을 먼저 원하시는 분입니다. 거룩은 종교적 행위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에서 하나님과의 교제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서부터 거룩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성전도 거룩해야 되고 성전을 짓는 사람들의 삶, 그 역시도 거룩해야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10절에서 14절의 말씀은 거룩한 삶은 바로 부정한 것들로부터 자신을 지켜내기 위한 믿음의 노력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함은 단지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제의적 거룩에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제사 시간의 거룩뿐만이 아니라 일상의 삶 가운데서도 정결함을 지켜 살아가는 거룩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한 희생 제사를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구약의 모든 제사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제물의 피를 드리는 제의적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삶 자체가 끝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는 더 크고 더 깊은 제사, 곧 영적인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요. 이 말씀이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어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드려야 하는 그 제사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삶 자체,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거룩한 산제물의 그 삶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서 이러한 영적인 예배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려져야 하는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영적 예배의 삶은 세상을 닮아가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에 속하여 있지만 세상의 기준, 세상의 가치에 종속되는 삶이 아니라 이러한 세상의 가르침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세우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말씀에서 분별한다는 것은 단순한 판단력을 요구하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마음과 삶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 삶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생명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이 생명력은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변화되든지 아니면 변질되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룩한 산제물의 그 삶을 살아가는 영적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학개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백성들은 성전을 짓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들의 삶의 열매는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곡식은 말라버렸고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마저 제대로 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땀을 흘리는 수고가 있었지만 열매의 결과는 없었습니다. 손에 잡히는 것이 없었다는 것이죠. 자, 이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은 감추지 아니하시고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산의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하신 것은 백성들이 비록 겉으로는 성전을 짓는 그 일은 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분주하게 손은 움직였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들의 중심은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성과를 먼저 원하지 않습니다. 숫자와 양으로 드러나는 외적인 결과를 우선적으로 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보고 계시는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의 방향이요, 마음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정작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를 향하고 있는지, 이 일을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일인지 아니면 내가 만족하고자 하는 일인지 분명한 동기 점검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큰 일을 하고 성과를 낸다 하더라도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아니하면 그 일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그 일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은혜의 도구가 되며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헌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순종이라고 말씀합니다. 헌신은 어떠한 의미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이라면 순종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는 일이 바로 순종입니다. 헌신은 내 열심에서 나올 수 있지만 순종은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될 때에 나오는 것이 겸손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돌보다 그 돌을 쌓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방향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일의 크기보다 그 일을 행하는 마음의 깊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혹시 분주하게 바쁘게 일을 하고 있지만 정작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은 채 그 일들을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킬 때에 메말라 있던 우리의 삶에 열매가 맺히게 되고 막혔던 은혜의 길이 다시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마음을 돌이키는 그 순종이 겉으로 드러나는 어떠한 헌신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 순종의 제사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책망의 말씀만을 전하지 않습니다. 본문 18절, 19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성전의 기초를 놓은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은혜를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본문 말씀에 그러나 오늘날부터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말씀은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는 그 순간에 예비되어 있는 그 복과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믿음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결단이 이루어진다면 바로 본문의 약속처럼 그러나 오늘부터는 이 은혜가 하나님이 예비해 놓고 임하게 하신다는 분명한 약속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바로 그 자리에서부터 새로운 일을 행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새로운 열매를 반드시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학개서의 마지막 말씀으로 스룹바벨에게 인장 반지에 대한 약속을 전해주시는데요. 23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고대 근동에서 인장 반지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왕적 권위와 정체성을 상징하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스룹바벨은 지금 왕은 아니지만 유다 총독으로서 다윗의 혈통을 잇는 후손입니다. 스룹바벨 그 이름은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족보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 1장과 누가복음 3장 말씀에 스룹바벨의 이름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룹바벨에게 주신 인장 반지의 약속을 통해 궁극적으로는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을 회복하여 주시고 포로기 이후에도 메시아 언약이 계속 이어짐을 보증하여 주시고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언약을 완전히 성취하여 주신다라는 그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약 3일 동안 짧은 기간이지만 학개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짧은 본문의 말씀이라 하더라도 학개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삶의 우선순위에 있어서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헌신은 나중 일이 아니라 먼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리 작아 보이는 시작이라 하더라도 이후에 나중은 큰 영광이 되며 또한 메말라 보이는 척박한 땅이 풍성한 추수를 맺게 하는 옥토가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학개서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잘 기억하고 특별히 우리에게 하신 하나님 말씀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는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믿음의 승리를 거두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